안녕하십니까, 현대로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기업의 역사로 주식을 분석하는 광역주식대의 이도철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현대로템, 이 친구 아주 저 일단 말씀드릴게요. 오늘 마이너스 1.09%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요 부분이 굉장히 기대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아니 이 양반 이도철이가 왜 지금 떨어졌는데 왜 기대된다고 하는 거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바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여러분 정말로 이것은 여러분과 저와의 의리 아니겠습니까? 진짜 여러분 사랑합니다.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네, 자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자, 현대로템 요 친구를 제가 마이너스 1%인데 왜 기대를 하냐면은 일단 현대로템에 대해서 모멘텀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현대로템이 무슨 회사입니까? 뭐 다들 뭐 각자 알고 계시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종합해보면 이거죠. 결국에 방산, 그 다음에 철도. 그래서 우리가 현대로템 하면 남북 경협주도 되고 또는 남북 전쟁, 즉 방산주도 된다 이 말입니다. 아주 이렇게 양면성을 갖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자, 근데 현대로템이 사실 주가가 68,000원까지 찍었어요. 근데 여기서 차익 실현이 분명히 나왔어요. 요때 차익 실현이 여러분 마이너스 3% 이상 빠지면서 확실하게 지금 한번 나는 팔 거야, 팔아서 돈 벌 거야 뱉어내는 모습이 확실하게 나왔다 이겁니다. 자, 근데 뱉어냈는데 그 다음부터 이게 원래 뱉어내면 조금 더 약간 주가가 이런 차트를 만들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거 안 만들었잖아요. 이게 뭡니까 여러분? 뱉어냈는데 주춤하더니 다시 여기서 올라옵니다. 자, 지금 아니 솔직히 말해서 불안불안하다라는 분들도 진짜 많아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다시 올라온다라는 거에 포커스를 맞춰야 돼요. 자, 그러면은 도대체 현대로템 왜 매수세가 안 끊어지는지, 아니 뭐 무슨 이유 때문에 이렇게 멋진 강력한 파워를 보여주고 있는지, 떨어지고 있는데 왜 기대가 되는지 바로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자, 현대로템 우리 다시 말씀드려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방산주입니다. 자, 근데 지금 현재 우리 글로벌 시국이 일단 방산이 너무나 필요해요. 우리나라만 방위산업이 필요합니까? 아니죠. 다른 나라도 방위산업 다 필요합니다. 특히 최근에 왔던 폴란드 대통령도 마찬가지고요. 그 전부터 이미 우리나라에서 계속 무기를 좀 컨택하던 루마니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따라서 체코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방산 무기를 살려는 국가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이 와중에 중동에 대해서 뭐 중동 오늘 뉴스죠. 조금 휴전을 한다고 뭐 다시 이야기는 하는데, 근데 결론적으로 얘네는 종잡을 수가 없어요, 솔직히. 아니, 중동에서 전쟁 일단 휴전한다고 하는데 갑자기 하마스, 이 헤즈볼라 이런 애들이 휴전이라고 악수해놓고 에이 몰라 이러고 갑자기 또 쏜단 말이에요. 그런 중동이 항상 그런 식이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얘네는 예측이 안 되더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우방국들, 즉 가까운 나라들, 그러면 근접 나라들은 어떡합니까? 솔직히 언제 쟤네가 또 싸우고 피 튀기고 할지 모르니까 그럴 바에는 우리도 차라리 뭐 방패를 하나 사가지고 기다리고 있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게 중동에만 해당됩니까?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옛날에 러시아의 야욕이 어땠습니까? 소련 때 유럽을 싹 다 먹어버리려고 그랬잖아요. 그죠? 유럽도 조지려고 했다 이 말입니다. 진짜로 독일 뭐 나치 이런 아들 뭐 옛날 우리 세계대전 그 공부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러시아도 인마들도 만만치 않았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소련이 하여튼 뭐 지금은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돼가지고 우크라이나를 넘어서 사실 유럽까지 넘볼 수 있는 그런 야욕도 조금은 없지 않아 있을 거다. 근데 결론적으로 이런 걸 다 얘기하면 방산에 초점을 많이 맞추고 있다라 이겁니다. 현재 글로벌 분위기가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뭡니까? 바로 트럼프 할배가 이제 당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사실상 트럼프 트레이드가 조금 열리죠. 이 트럼프 트레이드의 가장 대표적인 게 뭡니까? 방산이에요. 왜냐? 트럼프 이 할배 자체가 성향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딱 트럼프 했을 때 머리에 떠오르는 이미지가 뭔가요? 도라이 아닙니까? 근데 다른 나라는 다를까요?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이 양반이 막상 말은 엄청 세게 하고 실제로 가면은 조금 그냥 유순하게 그렇게 할 수는 있다가 이제 하더라도 결론적으로 일단 말 자체는 굉장히 자극적으로 어떻게 보면 12조다. 특히 중동, 그 다음에 저기 누구야? 중동이랑 저기 중국, 중자 들어간 아들을 이제 보니까 중자 들어간 애들을 억수로 싫어하네. 네, 트럼프 중자 들어간 아들을 억수로 싫어합니다, 진짜로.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런 긴장감이 자꾸 높아지니까 트럼프 트레이드에 사실상 현대로템. 그니까 여러분 이제 결론 말하겠습니다. 여기서 물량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솔직히 트럼프가 될지 안 될지는 우리는 모르잖아요. 정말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서 한번 버텨서 비중을 늘렸다가 아니면 또는 줄였다가 하는 전략적인 선택은 충분히 해볼 수 있다라는 그런 투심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버틴다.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건 여기서 뭘 해야 되냐면 여러분 바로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 테스트. 시험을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무슨 시험을 봅니까?
여기서 고점인지 테스트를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고점 맞잖아. 네, 맞지요. 하지만 이게 계속 여기서 진짜 더 갈 수 있는 발판이 되는 건지 아니면 여기가 고점이라서 진짜 여기서 끝날 것인지 이거를 테스트 해봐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려면 물량 얼마 잠깐 넣어놓고 진짜 정말로 그 이제 뭐 우리가 보통 정찰병이라 그러죠. 한번 보내놓고 그 다음에 스탠스 한번 딱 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결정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려면 뭐가 중요합니까? 타점이 중요하더라. 근데 이 타점에 대해서 내가 잘 몰라가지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 타점, 아 이거 어떡하지 진짜 어려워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 어떻게 도움을 드릴까 하다가 제가 유튜브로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타점에 대해서 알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정말 돈 한 푼도 안 받고 무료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어떻게? 자, 제가 이따 제 개인 전화번호, 저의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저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 정말 돈 한 푼 안 받고 무료로 알려드릴 겁니다. 진짜로 절대 돈 안 받습니다, 여러분. 무료로 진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린다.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니 유튜브에서 얘기하다가 그냥 계속 하면 되지 왜 귀찮게 문자 보내서 타점은 궁금하다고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 간혹 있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 왜냐면 아니 제가 유튜브에서 얼마에 자 추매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갑자기 현대로템 제 영상 보신 분들 갑자기 그런 분들이 단체 행동을 해가지고 쫙 사가지고 갑자기 막 주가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잘못하면 여러분 진짜 큰일 납니다. 그래서 그러시면 안 되기 때문에 저의 개인 번호로 문자를 조금 달라고 이 말씀드린 점 요거는 조금 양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리는 이유 다른 이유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한테 팔아먹을 것도 없고요. 뭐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바라는 거 오직 하나, 구독만 좀 눌러주십시오. 여러분 정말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열과 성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니 구독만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큰맘 먹고 알려드리기로 마음먹은 것은 바로 개인 번호를 오픈하는 거였어요. 제 개인 번호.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010-4407-6279라고 이렇게 제 개인 번호를 이 유튜브에서 공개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이게 사실 여러분 큰 결정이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 올린다는 게 그렇게 여러분 정말 네, 이 누가 저한테 또 전화 올지 모르잖아요. 보이스피싱 하는 놈들이 저한테 전화 줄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하지만 그런 것들 다 걱정 없이 유튜브에서 알려드리는 것보다 우리 많은 우리 식구분들에게 어떻게 알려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역시 그래도 이렇게 바로바로 이 전화번호를 알려드려 가지고 도와드리는 게 좋겠다 해서 이렇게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간절하게 내가 수익을 한번 보고 싶다, 한번 대응을 진짜 잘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대응이라고 두 글자, 네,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자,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지금 그런 종목도 다 좋아 하지만 조금만 더 대응을 하고 그게 뭐 비중을 축소한다든지 늘린다든지 그런 이제 대응을 잘 하고 다른 종목, 다른 테마로 또 접근하는 것도 생각해 보고 싶은데 그걸 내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또는 숫자 1번이라고 여기 있는 010-4407-6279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문자 보내주시면 네, 30초도 안 걸립니다. 문자 보내는데 그 시간에 문자 보내주시면 확실하게 진짜 돈 한 푼도 안 받습니다. 무료로 도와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꼭 네, 진짜 정보 많이 얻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근데 왜 무료로 알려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다른 이유 없어요, 여러분. 오로지 여러분들이 구독만 잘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 구독자 많아지고 싶어요. 그래서 진짜 구독만 잘 눌러주시면 되니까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 구독 눌러주시고 네, 정말로 대응 또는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한 번씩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지요? 만약에 요 구독을 캡처 해가지고 사진까지 같이 보내주셨다? 그럼 없는 정보 역시도 더 끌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정말 30초도 안 되는 시간으로 많은 거 얻어가세요, 여러분. 아시겠지요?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 저도 조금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말씀 드렸던 것처럼 우리 새로운 종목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드린다고 하니까 아니 그 종목이 뭔지를 알고 너가 그렇게 뭐 주식을 잘 하니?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한번 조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기 9월 3일이죠. 9월 3일에 테크윙 주가 전망이라고 해서 자, 긴급 심상치 않은 매수가 발생했다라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습니다. 이 뒤에도 당연히 테크윙 영상은 몇 번 더 찍어서 네, 요렇게 다시 오지 않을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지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테크윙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날짜랑 우리 비교해서 다시 볼게요. 자, 언제 제가 말씀드렸냐?
2024년 9월 3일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288분이 봐주셨는데 그럼 9월 3일이 언제냐? 바로 여러분 이날이에요. 네, 요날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심상치 않은 매수세가 들어왔다 말씀을 드렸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때부터 또 정말로 바로 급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럼 여러분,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고점을 대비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을 때 35%가량 나오는 걸 볼 수 있다. 여러분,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바로 조금만 더 올라가서 우리가 다른 종목을 본다면 바로 제룡전기입니다, 여러분. 자, 다시 오지 않을 절호의 기회라고 초대박 찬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또 제룡전기를 한번 봐야겠지요. 자, 제룡전기 여러분, 아까 이 날짜가 언제입니까? 9월 5일이죠. 자, 9월 5일. 네, 9월 5일 요날이지요. 네, 요날 요때 떨어졌는데 분명히 저는 이 진짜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요때부터 또 고점 대비를 한번 봤을 때 41%가 나와요. 그러면 아까 여러분 35 더하기 네, 41이면 벌써 76%의 수익률이죠. 그치요? 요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끝 아니에요. 제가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쭉 보시면은 제가 8월 29일에 필옵틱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들의 의도가 무엇인지 공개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8월 29일. 그러면 8월 29일이 언제냐? 바로 요때예요. 요때 여러분, 아까 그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주가를 한번 떨어뜨리고 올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8월 29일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저가 잡고 여기서 매수세 들어오면서 올라왔지요. 그러면 또 이제 한 번 더 여기서 잡고 고점 대비 본다면은 고점 대비 네, 58% 수익률이 나오더라. 그러면 여러분 다 더해서 35 더하기 41 더하기 네, 58 하면은 여기서 이미 71%, 그 다음에 여기 71에서 58%를 더하면 네, 여러분 바로 139%가 나오더라 이겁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진짜 한 달 만에 나온 수익률이다. 1개월 안에 이렇게 진짜 종목 제 유튜브만 잘 보셔도 이런 결과가 나오더라.
하지만 근데 요거 유튜브만 보셔서, 그러니까 구독 눌러 주셔가지고 유튜브만 보셔도 좋은데, 만약에 내가 조금 더 정보를 얻고 싶고 이런 필옵틱스, 뭐 제룡전기, 그 다음에 테크윈 같은 정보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여기 나 아까 말씀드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확실하게 종목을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은 또 어떻게 보내드리냐, 바로 말씀을 드리면은 요거 이제 제가 사용하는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예요. 자, 여기 이렇게 마우스 올렸을 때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시죠? 네, 실제 조작이 없는, 포토샵도 없는 실제 인터넷 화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2024년 8월 5일 11시 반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4407-6279. 저한테 이렇게 연락 주신 분들 178분한테 스윙 추천 종목을 드렸어요. 그게 바로 블루엠텍이고 매수가 9,700원, 목표가 25,000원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근데 요때 문자 받으셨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어이가 없다라고 좀 저한테 답장을 주셨는데, 왜냐면 9,700원에서 25,000원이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2배가 넘는 수익률이죠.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좀 의아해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요. 자, 4년 5개월 만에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됐고 저점이다. 그래서 저점 매수 기회니까 확실하게 대응 구간 잡아 드릴 테니 가봅시다 라고 말씀드려가지고 블루엠텍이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바로 보면은 자, 8월 5일 요날이 여러분 그날이에요. 우리 검은 월요일이라고 대한민국 증시가 박살난 날이죠. 근데 8월 5일부터 25,000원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갔지요 여러분. 자, 25,000원까지 요까지만 체크를 한다고 하더라도 정말로 여러분 수익률이 얼마? 162%가 나오더라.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139%에 162%까지 더하면은 여러분 이것은 진짜로 그냥 뭐 여기에 어떤 숫자가 나올지 여러분 아시죠? 진짜 이거는 기대해도 되는 거예요. 300%가 넘잖아요 여러분. 300%, 거의 300%. 이러면은 1,000만원 넣었으면 여러분 우리가 분산 투자 제대로 해서 1,000만원 넣었으면은 3천만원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주식을 해야 우리가 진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절대 여러분께 돈 받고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제 유튜브 여러분 유튜브도 제가 뭐 멤버십 이런 거 없어요. 유튜브만 잘 보셔도 되는데 문제는 여러분 종목을 그렇게 잘 보고 하더라도 타점을 잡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정말 아까 말씀드린 여기 개인 번호, 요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확실하게 타점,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유튜브로 보실 수 있지만, 하지만 정말 정확하게 대응, 날 따 이제 이대 아니를 따라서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자 주셔가지고 대응 아니면 숫자 1번 이렇게 이제 저랑 연을 쌓으시면은 확실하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무료로 도움 드릴 테니까 우리 진짜로 좀 제대로 좋은 정보 받아 가셔가지고 우리가 이기는 지지 않는 승리하는 주식을 같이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요? 네, 여러분 정말 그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저는 여기까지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 많이 말씀을 계속 드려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지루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지만은 그래도 우리 진짜 주식에 간절하신 분들, 그런 분들께 절대 배신하지 않는 그런 좋은 결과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정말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무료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구독하신 분들은 캡처 해가지고 같이 문자로 보내주세요. 진짜 바로 온갖 정보 끌어모아 가지고 선물처럼 드릴 테니까 우리 진짜로 같이 잘 해봅시다. 아시겠지요? 네, 여러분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사랑하고 우리 모두 소중한 이 돈 잘 한번 관리해 보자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